자, 이번 문제는 어, 그냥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우리가 원소와 집합의 포함 관계, 그리고 집합과 집합의 포함 관계, 아니면 뭐 집합을 원소 나열법, 아니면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는 방법, 이제 그런 걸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문제인데, 자, 보면 갑과 을 사이의 집합에 대해 논쟁 중이라고 합니다. 갑. 보면 S는 S 자신을 원소로 갖는다가 밑줄 쳐져 있죠. 이 부분은 기호로 나타내면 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S는 S를 원소로 갖는다. 자, 원소의 포함 관계는 이렇게 가운데에 선이 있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S가 S의 원소가 된다. 그 다음에 병 보면 자기 자신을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들 전체의 집합. 자, 그러면 이걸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 보면 A는 A를 원소로 갖지 않는다. 이때 A는 당연히 집합일 거고요. 그리고 이 집합 A를 원소로 갖는 집합입니다. 따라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예, 이거를 문제에서 찾아보면, 보기에 찾아보면 일단 가에는 사, 오 번이 아닐 거고요. 그 다음 포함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